현장의 디지털화, 생산성의 혁신, 건설 현장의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드론 데이터 솔루션 엔젤스윙이 있습니다. 정밀하게 기록하고 간편하게 측량하는 엔젤스윙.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는 현장의 업무를 더 효율적이게 만들기 위해 존재합니다. 촬영된 사진을 업로드하기만 하면 볼 수 있는 고해상도의 투디, 쓰리디 뷰어, 직관적인 현황 파악이 가능한 캐드 도면 중첩 기능은 현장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이 되어줍니다. 높은 정확도의 측량 기능은 토공 작업을 간편하게 해줍니다. 기본적인 길이, 넓이, 부피 측정은 물론 계획고 대비 토공량을 산출하고 마우스 클릭 몇 번으로 종횡 단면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높은 호환성으로 다른 소프트웨어와 연동할 수 있으며 편리한 공유, 인쇄 기능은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드론 도입, 쉽지 않아 보인다고요? 엔젤스윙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초기 세팅, 드론 교육, 파일럿 서비스까지 현장 상황에 맞는 전문 서비스로 성공적으로 기술을 정착시킬 수 있습니다.
높은 정확도의 토공 물량을 주기적으로 산출하는 데 있어 가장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엔젤스윙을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건설 리더를 위한 최고의 파트너, 엔젤스윙과 함께 건설 현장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